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의 권쌤입니다. 비상 고일 수학 어, B가 A보다 크고 C보다 작은 꼴의 연립부등식은 어떻게 풀이하는지 함께 공부해 봅시다. 그럼 예제 삼 번을 풀어보기 전에 어, A는 B보다 작고 어, B는 C보다 작다는 의미는 어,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A는 B보다 작다 and 반드시 and입니다. B는 C보다 작다입니다. 그래서 이거이므로 반드시 어떻게 풀어야 되는가 하면은 A는 B보다 작은 부등식과 B가 C보다 작은 부등식을 연립해서 풀어라, 이런 얘기입니다. 혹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A가 B보다 작다. 아, 그리고 A는 C보다 작다. 이렇게 푸는 학생도 있고, 혹 어떤 학생은 이렇게 푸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 A는 C보다 작다. 어, B는 C보다 작다. 이렇게 놓고 연립 어, 부등식을 푸는 학생도 있는데, 이렇게 풀면은 절대 안 된다는 것은 학교에서 이미 학습했으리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 삼 번을 한번 풀어볼까요? 아, 연립부등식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고 x 플러스 칠보다는 작다지요. 아, 따라서 저것은 우리가 연립부등식으로 표현해보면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삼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삼 엑스 플러스 일은 x 플러스 칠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것을 연립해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일 부등식, 이 부등식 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을 한번 풀어보시면은 삼 엑스 이항합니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즉 마이너스 x가 되겠죠. 마이너스 일 이항해주면은 일 플러스 일에서 이가 됩니다. 즉 마이너스 x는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고요. 얘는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부등식을 풀어보겠어요. x 이항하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x가 돼서 이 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 어, 칠, 일 이항하면은 칠 마이너스 일입니다. 아, 그러면은 육이 됩니다. 양변을 이로 나누면은 x는 삼보다 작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 두 부등식에서 공통 부분을 찾으면 되는데, 따라서 우리는 답을 정리해 보면은 x라는 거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거나 같지만은 뭐보다 작아야 돼요? 그렇죠. 삼보다 작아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문제 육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면은 어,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오보다 작고 어, 오는 x 플러스 육보다 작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는 어, 부등식 어, 한 개, 그 다음 또한 부등식 하나를 연립해서 풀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에 있는 부등식을 우리가 일, 뒤에 있는 부등식을 이라 놓고 우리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일 부등식 풀어보세요. 음, 이 엑스 그대로 두고요. 일 이항에서 오 마이너스 일 하면 사가 되겠죠. 어, 따라서 x는 이보다 작다가 되겠죠. 양변 이로 나눴으니까. 그래서 x는 이보다 작다가 됩니다. x는 이보다 작다. 음, 이렇게 되겠네요. 자, 두 번째 부등식 풀어보세요. 오는 이항하고요. x 이항해 주겠습니다. 그럼 마이너스 x가 되겠고 육 마이너스 오가 돼가지고 일이 되겠죠. 이 말은 양변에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바뀌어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겠어요. 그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가 되겠죠. 따라서 공통 부분은 빗금친 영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해를 구해 보면은, 음, 해를 구해 보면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누구보다 작다? 그렇죠. 이보다 작다가 되겠죠. 이 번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 보시면은 삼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오 엑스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엑스 마이너스 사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부등식을 일, 이라고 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의 부등식은 오 엑스 이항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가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팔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팔이 되니까 사가 되겠습니다. 양변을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은 부등호의 방향 바뀌죠. 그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되겠죠. 두 번째 부등식 풀어봅시다. 사 엑스 이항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가 돼서 x가 됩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사 이항하면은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가 되니까 일이 되네요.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부등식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두 번째 부등식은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어요. 공통 영역은 이 부분이 되겠어요. 그래서 이것의 답을 정해 보면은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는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그래서 답이 x는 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
수학 역량 기록해 보겠습니다. 다음 연립부등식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삼 엑스 플러스 십육보다 아, 작다의 풀이 과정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 고치고 옳은 답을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위의 부등, 얘의 부등식을 올바르게 풀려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렇게 식을 하나 꾸미고 이렇게 부등식을 꾸미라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얘가 일, 이 이렇게 되겠죠. 근데 일 부등식 보시면은, 어, 마이너스 삼은 이 엑스 플러스 일보다 어, 작다. 오, 얘는 옳게 되어 있네요. 어, 그 다음 두 번째 부등식은 마이너스 삼은 삼 엑스 플러스 십육보다 작다. 아, 이게 잘못됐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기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여기다가 부등식을 무엇을 적어야 될까요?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우리가 적고 얘를 이 부등식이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우리가 옳게 풀어보시면 일 번은 옳은 것이니까 이항하여 정리하면은 이 엑스는 사보다 작다가 돼서 결국은 x는 이보다 작다가 될 것이고, 이 번은 음, 얘를 잘못 풀었으니까 얘는 어, 이렇게 지우고 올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엑스 이항했더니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가 됩니다. 그 다음에 십육, 일 이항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얘는 십오가 되죠. 그래서 양변을 마이너스 오로 나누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면서 얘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는 x가 이보다 아, 작아야 되면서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커야 되니까 연립부등식의 해는 다음과 같이 정리하면 되겠죠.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어, 크고 이보다 작다. 이렇게 우리가 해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음, 미지수가 한 개인 연립 일 차 부등식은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아, 다음 시간에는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